<laughs>
네?
여지껏 같이 해본 분이랑은 좀 달라가지고 매력이 있네.
다르다고요?
근데 좀
<laughs>
어우 예. 아 근데 내 간만에 여성분이랑 듀오를 하니까는 뭔가 좀 무섭네. 맨날 그 어? 나무늘보 뭐 이런 양반이랑 하다가 여자랑 할라니까는 쪼까 그렇네. 가볼까요?
요.
혹시나 이제 그 뭐 영상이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는 뭐 자기소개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?
아, 자기소개.
예예예예. 예, 예.
취미로 매드무비 같은 거 만들고 싶어가지고 편집을 시작했는데 어쩌다 보니 유튜버가 되고 스트리머가 됐네요. 오버워치 위주로 하고 있고 스물한 살이에요. 파릇하죠?
아 아깝네. 내 그 유린기 좋아하는데 그 중국집에 그 유린기 있거든요. 깐풍기 어? 서유린 한번 쳐갖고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. 그 편집을 잘하시더라고요, 님들아.
재밌는 거.
편집은 또 어디서 배웠는데요?
저 독학했습니다.
아 독학 어, 꽤 잘하시더라고.
안
나중에 그 삐라 뭐 매드무비 이런 거 만들면 되겠다 야.
어, 재밌겠다.
<laughs>
만들 거 나오나요 근데? 해장 유튜버라고 말이 많으시던데.
예. <clears throat> 어 예.
어어 보시면은 이제 "삐라 버리고 갈아탄다."
예.
막 이런 말이 있습니다.
어 얘들아 그러지 마라.
<laughs>
어. 어 근데 내 오늘 지금 하루 쉬어가지고요 게임. 내 에임이 안 좋을 수도 있어.
아. 자탄이 있었네.
맥크리 돈다.
어 죽 김사 상태신
맥크리!
다시 가볼까?
맥크리 컷!
어 죽었다.
맥크리 컷! 맥크리 컷! 다 컷! 좀 달달하나?
할 게 없는데요?
와! 저 팀 하나 미쳤는데 쪼낙인데.
어 왜 저
오케이. 오 잠깐만, 저 위도 졸로 올 것 같다. 씨발 살려주세요. 살려줘!
아.
유리님 오늘 근데 미안하지만은 제가 캐리를 해줄 순 없을 것 같습니다.
그래 보여요.
예, 오늘 피지컬이 입만 살았습니다 지금.
큰일 났네.
어. <laughs> 아 근데 유린씨, 제가 한마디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
네? 뭐죠?
이제 저는 그 항상 좀 그런 걸 싫어하거든요. 트위치에 막 남자 여자 합방하면 뭐가 뭐 조심스럽고 뭐가 <laughs> 막 웃고만 있고 막 뭐 뭐가 또 막 그러는, 아니 그래가지고 이제 드립을 좀 이래 하고 있습니다.
아 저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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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삐라님이랑은 달달해질 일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.
아 맞죠 맞죠 맞죠. 아니 그거는 일단 제가 먼저 말하고 싶은 말이에요. 혹시나 그 오늘 방송에 대해서 착각을 하시고 오셨을까?
제가 먼저 말했어요. <laughs>
아 삐라님이 저랑 뭔가 달달하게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건가?
뭐라고요?
어우 그거는 진짜 정말 지금 단단한 지금 착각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.
김칫국 드시고 오셨나요 혹시? 기대하셨나요?
전 기대 일도 안 합니다. 예.
<laughs>
어.
삐라님 그만해. 그만해도 돼.
네.
더 추해질 뿐이야.
어, 제키샘님 감사합니다. 저한테 뭐 제껴지고 싶나요 지금? 니값 하고 싶나? 가자.
변환기 설치 완료.
아, 뭐 캐리 좀 해봐야 되나?
아이.
윈선 윈선 이거 잘못된 점프다. 잡아라 잡아라 빨리.
아.
아니 힐을.
<laughs> 손절.
예, 바로 소식가.
전 완료.
어!
다개피 다개피 다개피.
겐지킹! 리얼! 그냥 삭다해킹! 잡아라 빨리.
먹지 임마.
겐지필. 겐지킹! 오케이, 바로 사피아리.
이거지 이거지.
딜금이네. 유린님 좀 솜브라 좀 지리나요?
아, 제가 다 잡았는데. <laughs> 예?
예? 왜 얘네 비비는데? 오, 트레이서킹!
알겠습니다. 근데 이거 안 되겠는데?
트레이서 잡아봐봐. 했는데 못 잡노? 어, 트레이서 필인데. 어, 잠깐만, 살려주세요. 어, 이거 안 되나?
난 다 잘하지.
나가세요, 나가세요, 빨리. 빨리, 빨리 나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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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제가 그 이제 게임 지면은 나가는 거는 거의 세계 일 등이거든요. 아니 근데 서유린 씨, 단도직입적으로 내 물어볼게요.
안녕하세요. 네. 네.
제 웃음소리가 좀 이상한가요?
이상한 건 아닌데 약간 아재의 향기가 났던 것 같기도 하고.
아니 아재가 아니라 이것은 이제 좀 그 상남자 호탕한 느낌.
아, 사
<laughs> 어, 얼마나 이거 멋있냐.
상남자.
아, 혹시 이상형이 어째 되시는지 진짜 그냥 이거는 제가 저는 진짜 일도 안 궁금합니다. 그냥 시청자가 물어보네요.
저는 게임 잘하는 사람 진짜 좋아하거든요.
아! 이거 지금 나한테 지금 들으라고 하는 소린가?
키 백칠십오 정도 되고 잘생기면 좋아.
어, 돌았나 이거. 나무위키 보고 왔네 이거.
<laughs>
어? 아니 여러분들 좀 말씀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닌가요 근데? 물론 저는 관심이 없지만은 스물한 살이면은 저랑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납니다.
네?
아홉 살 차이인데.
네?
아니 아홉 살 차이면은 뭐, 아니 그러면은 오케이, 연상 연하 뭐 이런 거 뭘 더 선호하시나요?
저는 연상이 좋긴 하죠.
그래. 어.
그렇다고 삐라님이 좋은 건 아닌데요.
예, 어, 오케이.
그렇지.
아, 예, 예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.
어.
어.
예.
아나 좋아.
어휴 힘들어.
아나 좋아. 아나 좋아. 아나 좋아. 겐지 좋아. 별로 안 좋아? 젠야타 좋아.
삐라님 포지션 뭐예요?
아, 예.
이번 판에 많이 안 죽으시네?
아, 잘 안 죽죠.
안타깝네.
안타깝다고요. 왜?
네, 아니요. 그 상대가 야타를 못 죽이는 게 안타깝다고.
아.
달달한 한마디로 심쿵
아, 필인데.
큰일 났다, 큰일 났어.
사십이기 오만 원.
큰일 났다.
예. 유리님 괜찮으세요?
아니요. 저 머리 아파요.
아, 지금 너무 설레가지고 머리까지 아프나요?
머리 아파요. 네. 머리가 너무 아프네.
오케이, 그렇답니다. 예. <laughs>
저 진짜 미칠 것 같아요.
예, 어, 이거 제가 너무 막, 어, 오케이. 오케이.
어, 트레가 있구나 여기.
살렸다, 살렸.
안 줘도 돼, 안 줘도 돼요.
유리님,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항상 당신의 뒤에 있으니깐요.
<laughs> 저는 없는데. <laughs>
유린님.
네.
유린님은 본인이 생각했을 때 그 성격이 어떤 것 같습니까?
어, 제일 어려운 질문이네.
아니 뭔가 그 여지껏 같이 해본 분이랑은 좀 달라가지고 그런 좀 매력이 있네.
네. 다르다고요?
근데 좀 아니 약간 이런 거예요.
<laughs>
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개똥을 쌌어요 방금처럼. 어, 삐라님 괜찮아요? <laughs> 열심히 해서 된 거예요.
아. <laughs>
그게 아니라 어, 진짜 한숨밖에 안 나오네요. 어, 지금 게임 하시고 있는 거 맞죠? 그게 뭔가 좀 이게 어, 좀 색다르다 해야, 해야 되나? 어.
다르다. 음.
어, 어, 오구오구를 안 해줬어. 제일 중요한 건. 아니 왜 오구오구 안 해줘요 저를?
아니 강하게 길러야죠. 오구구만 하면은 실력이 늘어요?
어. 유린님, 저 그냥 이번 판에 섹시하게 좀 캐리할게요.
네. 아유 보고 싶네요.
어, 삐라님이다.
예.
나 이제 알갈?
주방 있어요, 주방 있어요.
라인 주방 없는 거, 라인 주방 없는 거, 라인 주방 없는 거.
나 떠 있거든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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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떠 있거든? 아 잘 안 보여.
어, 바티필!
알갈?
라인필!
자리야 이거 도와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자리야, 자리야, 조지삼.
자리야 도와줘. 자리야 도와줘.
러시아 뚱땡이. 그렇지. 어.
상대 윈스 나왔다. 막.
유린님 방금 레이저 너무 섹시했어요.
저 앞에서 준비할게요.
저 자리야.
그랬나요?
상대 윈
잘했어요.
오케이. 음.
나와야 해줘요.
트레님 방금 떴습니다.
개핀데?
스트레 잡았어요.
아, 주방 있어, 주방 있어?
네.
아 이거 딜러 좀 힐 주라 제발.
없습니다 형님.
알갈 좀. 뛰자.
자리야 오른쪽 개나대노. 자리 잡자. 자리야 컷.
뒷라인 다이벤 뒷라인 뒷라인 뒷라인.
잡아 잡아 잡았어.
아나 아나 오른쪽에 아나.
유린씨 좀 지리나요?
알아요 알아요. 네?
섹시하나요?
아니요.
아니 씨발 다 잡았잖아요.
제가 뻥스로 해서 막 민 거잖아요.
나이스.
아니 여섯 명을 다 잡았는데요.
못 봤는데?
오늘 진짜 적수를 만났습니다.
케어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.
감사합니다. 예. 아니 유린님 좀 서운하네요. 근데 진짜로.
왜요 왜요?
아니 당근과 채찍이라고 좀 뭐 좀 아니 좀 이게 인정해 줄 건 또 인정을 좀 해줘야 되는데 너무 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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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데요 아니요 하니까는.
저는 그 그런 거에 상처받는 여린 남자입니다. 예?
열이라고요?
예.
당근을 사랑하는 사람이군요?
예, 저 당근 주스 그 아침마다 마셔요.
제가 당근 많이 드릴게요.
라인 살려라. 아우 힐 밴이다. 큰일 났어요. 라인 살려. 애쉬 살려. 뽕 있다. 뽕 온다. 뽕 온다. 뽕 온다.
아 알았어. 미안 미안 미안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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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족빠지게 힐 넣고 있습니다 여러분들.
못 빠지게요?
예? 성별이 바뀔 수도 있어요 이러다가.
아나 좀 하시네. 아니 뭐야 못하는 게 뭐야 이 사람.
<laughs> C가 중복이 안 된다고 그래서 그런 건가?
으아 너무 아깝다.
예. 저 그냥 메르시 할게요.
아 오케이. 아 왜 왜 왜요? 또 잘했는데.
저는 그냥 오버워치를 접어야 되나 봐요.
아 뭔 소리 뭔 소리야.
저는 재능이 없나 봐요.
뭔 소리냐고. 잘했는데 또 왜 이렇게 자존감이 낮아지실까? 예? 거의 힐도 하고 케어도 해주고 만능이었는데 완전.
우리 애쉬 애쉬 뒤진다 애쉬 뒤진다.
안 돼, 안 돼.
임종이다 임종. 아, 내가 임종이네. 미안하다.
와, 진짜 쉽게 안 가주네.
어이, 빨간색밖에 없네 오늘. 어, 아니 이, 사, 육, 삼승 육 패.
아, 근데 오늘 근데 쉬어야 될 날, 음, 그, 아, 정신.
어, 미안합니다.
아니, 아니.
여튼 뭐 재밌었어. 근데 좀 많이 이겼으면 분위기 좋았을 텐데.
그러게요.
여튼 저 갈래요.
가세요.
예, 고생했습니다.
네, 삼촌.
구독 눌렀어? 꾹!